안녕하세요. 오늘은 츄시랑 교환, 교환, 원래 선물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교환을 돼버렸어요. 근데 이백 원래 츄시는 이백 당첨이 되었는데 제가 추가 물품으로 더 해줬는데 지금 아까 전에 찍었는데 끊겨가지고 빨리빨리 진행할게요. 일단 하나씩 소개해드릴게요. 이렇게 이런 봉투, 이런 데 가고 우편 봉투로 가고요. 일단 이 파란색 봉투 안에는 생모래와 토핑, 베이킹 파우더, 과일틀 두 개, 두 개 쓴 먹을 거 스티커, 네, 별틀 이렇게 있고요. 봉투, 머리, 그 다음에 틴, 이거는 화장품 틴트들이랑 립밤, 볼펜, 형광펜, 썩, 아, 그 서클 도구입니다. 이건 도구들, 이렇게. 편지, 터, 터, 그다음에 남은 메모지, 반지랑 색종이들, 음, 클레이, 음, 일단 물감, 네, 토핑과 떡, 고추, 파, 김 등 토핑과 종이 비누, 이거는 장식트리와 견출지, 이거는 놀이 세트.